예, 안녕하세요. 수성자동차TV의 김동민입니다. 빵빵! 오늘 차량은 벤츠 GLE 350 4MATIC 차량이고요. 2016년식 6월 20일식 차량입니다. 남들이 볼 수 없는 전국 최저가 차량 소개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은 22만 킬로를 탔어요. 2011년도에 ML이라는 차량이 있었습니다. ML에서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15년도부터 GLE라는 이름이 변경이 됐어요. 벤츠에서는 GLE 프리미엄 SUV로 소형 SUV보다 더 큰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거의 패밀리 룩이에요. B클래스나 그때 당시 C클래스나 E클래스나 다 동일하게 이렇게 삼각별이 있으면서 라디에이터 그릴이 거의 비슷하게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 밑에는 당연히 크롬 몰딩으로 좀 마감 처리했고요. 헤드램프는 LED 램프로 들어갔고요. 방향성이 아주 좋아요. 흰색 매물의 2016년도식의 GLE 350 4MATIC 차량 중에 3,400만원보다 싼 차량이 있으면 제가 가격 더 내려서 그거보다 싸게 드릴 수 있습니다. 자신 있습니다. 단, 이 차량은 무사고 차량이고 단순 교환, 문짝 2개 교환이 있습니다. 그때 당시 나왔던 모든 플랫폼이 다 S클래스도 그러고 E클래스도 그러고 GLE도 그러고요. LED 백밀러가 이런 식으로 나와 있어요. 차량에 대해서 소개시켜드릴 건 딱히 없어요. 2016년도 다시 AMG 20인치 휠이 들어가 있어요. 미쉐린 타이어 지금 장착되어 있고요. 그 뒤로 오시면 후기형 212 그 차 램프랑 비슷하게 돼 있죠. 제가 이 차를 솔직히 갖고 와서 탈까 말까 고민도 많이 했어요. 주행거리가 22만 킬로지만 정비를 많이 하셨어요. 저한테 직접 전화 주시면 자세한 설명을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차량은 당연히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골프백 제 생각에는 한 4개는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크롬으로 마감 처리했고요. 차량은 신차급 키로수는 많지만 2016년식이다 보니까 내장재나 안에 뭐 플라스틱이나 흠잡을 게 없어요. 아직도 가죽 냄새가 나요. 트렁크 한번 닫아보겠습니다. 트렁크 하단부에 보시면은 듀얼 팁 2개 있습니다. 프리미엄 SUV 세단입니다. 풀렉 당연히 있습니다. 사이드 발판 다 돼 있고요. 전반적으로 흠잡을 건 당연히 없고 저희가 광택이랑 실내 클린까지 다 완벽하게 했으니까 시운전 가능하시니 언제라도 연락 주십시오. 실내로 지금 들어왔는데요. 와, 굉장히 넓죠.
내비가 그전에는 매립으로 돼 있었는데 심플하게 이렇게 내비가 돌출형으로 나와 있고요. 실내 보시면 내장재까지는 크롬이 좀 살짝 들어가 있는 거고, 파노라마 선루프는 당연히 있고요. 대시보드를 보시면 조그 서클이 다 있어요. 여기서는 이걸로 내비로도 가능하고요. 지난번에 EQ900 설명했듯이 이것도 당연히 터치가 안 돼요. 라디오, 내비, 미디어, 전화, 차량 상태까지 다 볼 수 있어요. 여기서도 내부 조명이나 이런 걸 다 컨트롤할 수 있고요. 상당히 디테일하게 벤츠에서는 만든 것 같아요. 그때 당시 9600만원 차량이었기 때문에 생각하고 있는 옵션은 다 들어가고 있어요. 오토 스탑이라든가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파킹 어시스트, 메모리 시트가 옆 문 쪽에 있어요. 차량에 대해서 특별히 설명할 게 크게 없어요. 메리트는 가격입니다. 문짝 2개 사고 있습니다. 하지만 단순 교환이고요. 사람의 몸으로 치자면 피부가 벗겨진 거지 뼈가 부러진 게 아닙니다. 골격사고 전혀 없고요. 2016년식 4년 됐습니다. 신차가 9,600만원에서 지금 3,400만원대에 거래하고 있어요. 유튜브로 전화 주신다 그러면 제가 시원한 네고 해드릴 의사 있고요. 오셔서 시운전 가능하시고요. 차량에 전반적인 문제가 있다면 제가 어느 정도 수리는 다 해줄 생각이 있기 때문에 그만큼 이 차에 자신이 있다는 거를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본네트를 열어서 엔진 체크만 하고 오늘의 촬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웅장하죠? 3.0 엔진이고요. 소음이 적어요. 258마력이라는 거. 9단 미션 들어가고 있습니다. 엔진 누유나 이런 거는 지금 볼 수는 없지만 만약에 직접 오신다고 하시면 제가 누유 있는 부분이 있다고 그러면 제가 누유 다 잡아드릴게요. 이게 차 장사하시는 분들이 자기 차가 자신이 있기 때문에 계속 강조를 하는 거고요. 다른 허위 매물 믿지 마십시오. 저희는 진짜 실차들 제가 직접 매입해온 차량 지금 판매하고 있으니 언제라도 연락 주십시오.